서울성모병원이 2023년 재난대비 모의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윤승규 병원장, 인용진료부원장, 윤준성 응급의료센터장 등 주요 보직자와 교직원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재난 상황 발생 시 병원의 대응 체계를 면밀히 점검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서 관련 내규를 점검하고 보충하여 훈련 종료 후에는 이번에 훈련하면서 검토했던 내용을 내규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의훈련은 북한의 미사일 공격에 의한 재난 상황 발생 시 병원의 재난 대응 체계를 점검하고 실제 대응 능력을 제고하기 위해 실시했는데요. 공습경보 발령과 함께 사전 수립된 계획에 따라 거동이 불편한 환자를 포함한 교직원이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피하는 훈련뿐만 아니라 원내에 있는 환자, 교직원, 내원객들이 계단을 이용하여 지하시설로 대피하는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최악의 상태, 그 다음에 마일드한 상태 그런 정도로 나눠서 뭐 마일드한 상태 같으면은 저희가 이런 시나리오를 갖고 이렇게 차근차근 할 수가 있겠지만은 진짜로 병원 한 구덩이가 무너지고 막 이랬을 때는 누구든지 뭐 병원장 오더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서 어떤 그런 지휘 체계가 따로 이렇게 설립돼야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성모병원은 철저하고 효율적인 재난대비 체제 구축을 통해 지역 응급의료센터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그 어떤 재난 상황 속에서도 단 한 명의 생명도 놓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